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영어 문법도 정리를 하고 서양 문화의 바탕인 성경 내용을 어떤 종교적인 차원에서 그 지혜를 음미하기도 하고 인문학적인 지식으로 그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두 아들이라는 제목의 에피소드 네 번째 시간이에요. 자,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영어로 다뤄볼 내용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큰아들은 정말 잔치를 베푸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지요. 거지가 다 돼서 돌아온 동생에게 고운 옷 입히고 동네 사람 불러 잔치를 하다니 분노가 큰아들은 터졌어요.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내내 아버지 옆에서 일만 해왔고 잔치를 받아본 적도 없으니까 말이죠. 성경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혹시 그 큰아들이 우리 자신은 아닐까 이렇게 말이죠. 우리도 오히려 아버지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지요. 이 육신의 아버지도 되고 하느님 아버지도요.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아주 차가운 도덕적 기준으로 보면 아주 우리보다 악한 사람, 나쁜 사람, 형편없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인정을 받고 일이 잘 돼요. 얼마나 불편하고 속상한지. 창녀, 세리 이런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요? 우리 마음이 불편할 수 있어요. 기독교인으로서 그런 사람들 전도하기가 싫을 수도 있지요. 자, 이제 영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장면은 지금 돌아온 둘째 아들이 무릎 꿇고 아버지께 사죄하는 모습 같죠? I am no longer good enough to be called your son, he said. But his father was happy to have him back after so many years. No longer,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To 부정사, 이 말은 to 다음에 동사가 온다는 거죠. 이 to 부정사의 역할 중에 부사 역할하는 것이 있어요. 부사를 그 역할한다는 건 형용사를 꾸며준다는 얘기죠. 그 형용사를 꾸며줄 때 내용을 보면 원인의 뜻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I am no longer good enough. 저는 이제 더 이상 충분히 선한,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뭐 할 정도로? To be called your son. 당신의 아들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그렇게 충분히 착하지 못해요. 라고 he said. 돌아온 둘째 아들이 말을 했어요. But his father was happy. 하지만 그 아버지는 행복했지요. 그 이유는 to have him back after so many years. 수년이 지난 후 그 아들을 돌려받게 돼서 아들이 돌아와서 그래서 행복한 이유가 돌아온 것 때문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형용사를 꾸며주면서 부사로서 역할을 하되 의미는 원인, 행복한 원인이 된 거지요.
자, 이제 내용 우리 정리하면서 같이 읽어봐요. I'm no longer good enough to be called your son, he said. But his father was happy to have him back after so many years. 자, 그럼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나 우리 볼까요? 네, 지금 이게 완전히 알거지가 돼서 돌아온 이 아들을 씻기고 입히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He gave him sandals, new clothes, and even a ring for his finger. He got everything ready for a big party to celebrate his return. Sandals, 신발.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샌들을 신었죠. Ring은 반지고요. Got everything ready. 모든 것을 준비했다. Celebrate, 축하하다. Return이 여기에서는 명사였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명사인지 판정하는지 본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He gave him sandals, new clothes. 아버지가 이 돌아온 탕자 둘째 아들한테 신발도 주고 새 옷도 주고 and even a ring for his finger. 손가락에 끼울 반지까지 줬어요. He got everything ready. 이제 그는 모든 걸 다 준비를 했지요. 뭐에 대한 준비? For a big party. 아주 커다란 잔치를 베풀 준비를 다 했어요. 그 목적은 to celebrate his return. 소유격이 나온다는 건 그 다음에 명사가 온다는 거거든요. 그의 돌아옴 하니까 이 return이 명사예요. 작은 아들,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거대한 잔치를 베풀 준비를 다 마쳤어요. 이 아버지가. 자, 정리해 볼게요. He gave him sandals, new clothes, and even a ring for his finger. He got everything ready for a big party to celebrate his return. 자, 이제 다음 슬라이드를 볼까요? 지금 이 장면이 전하고 있는 내용을 이렇게 추론을 해볼까요? 저쪽에서 지금 둘째 아들은 여러 사람이 시중을 들어주면서 옷을 입히고 있는데요. 이 큰아들 화가 났네요. 샘이 났겠죠. 아버지가 달래고 있는 이런 모습 같은데요. 우리 내용 볼까요? This made the older son angry. He had worked hard for his father all the years his brother had been gone. Angry, 화가 난. Gone은 가다 go의 과거 분사, go, went, gone 이렇게 동사가 변하고요.
문장의 오형식이 이 단락에 있군요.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까지만 3형식인데 목적어가 또 있으면 4형식, 이번에는 목적 보어가 오면 5형식. This made the older son angry. This가 주어고요. Made가 동사. The older son, 큰아들, 요게 목적어인데요. 이 큰아들이 화가 났고 화가 난 게 큰아들 목적의 보충 angry가 나왔네요. 그래서 5형식. 또 이 단락에는 과거 완료 수동태가 나왔어요. 과거 완료는 had 다음에 동사의 과거 분사죠. 수동태는 비동사 다음에 동사의 과거 분사. 그래서 had been 동사의 과거 분사, had been gone, 가버렸었다가 됐네요. 자, 본문 볼게요. This made the older son angry. 이것이 그 큰아들을 화나게 만들었다. 이것은 뭐죠? 돌아온 탕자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씻기고 입히고 반지 주고 파티 열고 하니까 화가 났겠죠, 큰아들이. He had worked hard for his father all the years. 이 큰아들은 이 대화를 하고 있었던 과거 이전부터 쭉 일을 해왔었어요. 열심히 아버지를 위해서요. All the years, 수년 동안요. 얼마큼 수년인가 하면 his brother had been gone. 자기 동생이 집을 나서서 가버린 그 수년 동안 이렇게 가버린 것이 과거 완료. 아버지를 위해서 일한 것도 과거 완료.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과거죠. 그러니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고 동생 녀석은 집을 비웠었고 그런데 와서 잔치를 해주니 화가 났고 이런 내용이네요. 자, 문법 정리하면서 같이 읽어봐요. This made the older son angry. He had worked hard for his father all the years his brother had been gone. 충분히 화가 날 만한 그런 상황이 됐네요. 두 아들의 이야기 다음 시간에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